자, 여러분, 제가 고추를 심은 지 이제 거의 한 두 달이 다 되어 가는데요. 자, 사월 달에 사월 이십오일쯤에 심은 지금 고추가 주렁주렁 열렸어요. 자, 보세요. 제 나름대로 진딧물, 천연 진딧물 퇴치제를 만들어서 뿌리기도 하고, 그리고 천연 퇴비를 커피 찌꺼기와 깻묵을 이용해서 천연 퇴비를 만들어서 주기도 하고, 그리고 중간중간 어, 거름도 주고 이렇게 했더니 지금 고추가 엄청 많이 열렸습니다. 자, 종류가 다른 지금 고추인데요. 제가 이름은 잘 모르겠지만, 자, 보세요. 이렇게 생긴 아사히 같이 생긴 지금 고추도 있고요. 길쭉길쭉 풋고추도 있고 지금 엄청 많이 자랐거든요. 제가 지금 보여드리기 전에 한번 따서 쌈장에 찍어 먹었는데 너무 맛있어요. 야들야들하고, 그리고 지인들 분들께도 좀 나누어 드렸는데 너무 맛있다고, 껍질이 야들야들해서 정말 맛있습니다. 너무 크지 않아요? 자, 보세요. 지주대도 이렇게 세워뒀고, 제가 지금 고추가 자랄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줬는데 고추를 이렇게 많이 열린 걸 보니 너무 뿌듯해요. 초보 농부지만 제가 이렇게 지을 수 있다는 게 너무 신기하고, 그리고 농사 짓는데 재미가 더 나는 것 같아요. 여러분, 정말 대단하지 않아요? 자, 병충해가, 고추의 병충해가 지금 하나도 없어요. 깨끗하죠, 나무가. 자, 보세요. 진딧물, 천연 진딧물을 줘서 그런지 뿌려서 그런지 지금 병충해도 하나도 없고 열매들이 초록초록 윤기가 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에게 지금 영상을 찍으면서도 제 스스로가 너무 신기하기도 하고 그래요. 그리고 주변 분들이 제가 <laughs> 농사 짓는 걸 영상을 올렸더니 너무 신기하다고 해요. 저 농사에 농자도 모르는 제가 이렇게 농사 짓는 걸 영상으로 올리고, 그리고 농작물을 수확해서 지인분들에게 나누어 주니 다들 신기하다고 합니다. 저도 저 자신이 너무 신기해요.
자, 이렇게 잘 지어진 고추 농사를 오늘은 수확을 해서 자, 또 다른 지인들 분들과 나누어 볼 거예요. 자, 여러분들도 정말 농사는 보니까 제가 식물에게 해준 만큼 식물들이 잘 자라는 것 같아요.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고추 농사에 도전해 봤으면 좋겠어요. 작은 텃밭만 있으면은 어디든 심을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가족이 먹는 음식들은 조금씩 이렇게 심어서 한번 도전해 보면 소일거리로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심심하지도 않고 중년 여성들에게는 좋은 취미거리와 소일거리가 될 것 같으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도전해서 저와 같은 즐거움을 느껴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여러분, 자, 보이시지요? 제 고추 농작물이 잘 됐다고 생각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